네, 안녕하십니까. 존잘복싱입니다. 자, 오늘은 어퍼컷을 잘 치는 방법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한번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관장님께 어퍼컷을 어떻게 배웠냐면요. 기초 동작은 이렇습니다. 어깨를 올려서 내린다, 올려서 내린다, 이렇게 배웠거든요. 이게 되는지 물어보시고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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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이게 되는지 물어보셨는데 제가 이걸 바로 했거든요. 이렇게 툭, 툭. 그냥 어퍼컷 배우는 게 끝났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어퍼컷을 잘 치시려면은 어깨를 올린 상태에서 툭 떨어뜨리는 툭, 툭, 이 동작을 우선 마스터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동작이 마스터가 됐다 그러면은 세 가지의 기본 사항을 정확하게 숙지하셔야지 어퍼컷을 자기가 쓰고 싶은 타이밍에 완벽한 각도로 쏘실 수가 있거든요. 첫 번째로는 나의 원투 거리 감각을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어퍼를 넣었는데 상대방이 어퍼를 캔슬하고 카운터를 때리는 이 내가 잘못 넣은 어퍼컷에 대해서 다가오는 카운터나 역공격에 대해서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면 안 됩니다. 세 번째, 일단 쑤시고 봐야 됩니다. 자, 다시 이걸 풀어서 설명하자면요. 첫 번째, 나의 거리 감각, 나의 원투 거리 감각을 왜 알아야 되느냐. 체육관 들어가면 제일 처음 배우는 게 원투죠. 그 다음에 원투 훅을 배우죠. 원투 훅, 원투 어퍼를 배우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가장 기초적인 거를 배우는 게 원투 다음에 훅인데, 원투를 때렸을 때 상대방이 원투를 맞았다는 거는 완벽한 저의 사정거리에 들어왔다는 거기 때문에 훅이든 어퍼든 바디든 다 넣을 수 있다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원투 거리 감각을 빨리 알아야지 어퍼를 빨리 쏘실 수 있는 타이밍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스파링 시에 나와 상대방의 원투 거리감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 어퍼 캔슬을 두려워하지 말라입니다. 스파링에 올라가서 어퍼컷을 이제 배웠으니까 쓰러 올라가잖아요. 근데 잘 못 쓰니까 당연히 엉성하단 말이에요. 근데 엉성하니까 맞을 수도 있고 엉성하니까 손목이 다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러한 시행착오가 없으면은 좋은 주먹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다소 조금 엉성하고 주먹에 맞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도 이거를 극복하시고 계속해서 스파링에 사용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주먹을 많이 내야지 연습량이 많기 때문에 3분 4라운드 스파링 하는 동안 어퍼컷을 10번을 쓰는 애가 잘하겠습니까? 30번을 쓰는 애가 잘하겠습니까? 30번을 연습한 애가 총량의 법칙에 따라서 더 잘할 확률이 큽니다. 그러니까 꼭 주먹을 많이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심화 과정입니다. 자, 심화라기보다는 조금 더 어떻게 하면은 잘 쓸 수 있을까? 아, 이럴 때는 어퍼컷을 쓸 수 있구나 정도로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보통 어퍼컷을 잘 쓰는 타이밍은요, toe to toe 상황입니다. 자, 첫 번째, 상대방이랑 저렇게 딱 붙어 있어요. 그럴 경우에 바로 이 상태에서 쑤시면은 어퍼컷이 잘 안 들어가요. 왜냐면은 상대가 가드가 이렇게 꽉 막혀 있기 때문에 이 꽉 막힌 이 가드 문을 주먹 한 번으로는 절대로 뚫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마주보는 상황에서 정직하게 넣으면은 더욱이 안 들어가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꿀팁은 이렇게 toe to toe 상황에서 대치를 했을 때 1cm, 1cm 혹은 몸을 살짝 조금 더 어깨를 이렇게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렇게 되면은 몸은 이렇게 바라보고, 그러니까 발은 이렇게 바라보고 있고 몸은 이렇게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살짝만 삐뚤어 주시면은 약간의 틈이 조금 더 벌어지게 됩니다. 이거 아시죠? 주먹 이렇게 해놓고 툭 치면 열리는 거예요. 살짝만 쳐도. 그런 겁니다. 이렇게 꽉 무언가를 잡고 이렇게 손가락을 잡고 카바를 하는 거가 카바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살짝만 건드려줘도 순간적으로 틈이 툭툭 생기거든요. 그 타이밍에 쑤시고 빵! 두 번을 들어가야 됩니다. 포인트는 세로 한 번, 가로 한 번인데 세로 했을 때 문이 열렸다고 해서 이렇게가 조져보자 하고 5, 6엔 뭐 풍신 이렇게 쓰면 절대 안 들어갑니다. 곧장 가셔야 돼요. 하나, 둘. 자, 다시 옆에서 보시면은 하나, 둘. 팔꿈치가 몸통 뒤로 안 빠졌죠? 하나, 둘. 살짝 기울인 상태에서 하나, 둘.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 둘. 이런 식으로 1cm, 1cm 혹은 이렇게 이렇게 한 상태에서 올리시면은 거의 웬만해서는 들어가실 겁니다. 자, 첫 번째는 숏 어퍼였고요. 두 번째는 롱 어퍼입니다. 보통 분들이 아, 롱 어퍼는 어떻게 써야 되지라고 되게 생각을 많이 하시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 롱 어퍼는 one 그리고 one, two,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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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딱 상대방을 어지럽게 툭툭툭툭 하다가 그럼 상대방이 막 들어온단 말이에요. 제가 막 어지럽게 했으니까. 그때 사람들은 보통 쓱박, 쓱박, 쓱박 이걸 많이 하는데 저는 쓱 어퍼를 자주 씁니다. 쓱 어퍼. 자, 제가 롱 어퍼라고 했죠. 방금 말했듯이 스트레이트 거리가 나오면은 롱 어퍼 거리도 나오거든요. 쓱박 대신에 쓱 어퍼를 한번 넣어보세요. 상대방 엄청 당황합니다. 쓱박, 쓱박 이걸 대신에 쓱박, 빡 이렇게.
왜냐면은 상대방도 들어올라가면 막 이렇게 들어오니까 주먹이 이쪽이나 이쪽에 들어온다고 생각을 하지 갑자기 밑에서 뭔가 들어온다고 생각을 잘 안 하거든요. 그러면은 상대방이 힘의 전달이 전진하고 나는 그 전진하는 힘을 받아 먹었으니까 살짝만 건드려도 고개가 넘어가거든요. 그때 툭 바로 훅 훅. 자, 포인트는 스웨이 할 때 뒷발을 살짝 빼줍니다. 빵, 빵 이런 식으로 롱 어퍼에서 끝나지 않고 마무리 훅까지 지어주시면서 툭툭 빵, 빵 이렇게 올라오는 요렇게까지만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 완벽한 커버링. 커버링을 정말 많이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방금 앞서 말한 어퍼컷 두 가지 종류는 제가 공격하는 어퍼컷이었죠. 공격의 포문을 여는 어퍼컷일 수도 있고 상대가 들어오는 거를 받아먹는 어퍼컷일 수도 있는데, 지금 말하는 어퍼컷은 일종의 흐름을 뺏어오는 어퍼컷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상대방이 보통 이제 toe to toe 상황이나 상대가 막 이제 자신감이 막 차가지고 콤비네이션을 막 다여섯 개 날리잖아요. 그럼 그때 대여섯 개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다 흘리고 나서 어퍼컷이든 빠지든 넣으면 절대 주먹이 안 들어갑니다. 왜냐? 상대방은 자기 콤비네이션 다 던졌기 때문에 바로 방어 자세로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 1, 2, 3, 4, 5 이렇게 콤비네이션이 나오면은 1, 2, 3, 2와 3 사이에, 3과 4 사이에 이 흐름이 1, 2, 훅, 어퍼면은 1, 2, 훅에서 어퍼 나오는 이 타이밍에 어퍼를 쓰셔주시면 됩니다. 자, 툭툭툭툭 하다 어퍼를 탁 갑자기 넣었죠? 깜짝으로 숏을 뚝, 툭 이렇게 넣으면 상대방 기분이 어떻겠어요? 자기는 정말 자신있게 모든 콤비네이션을 넣었는데 그 중간에 제가 잘라 먹은 거예요. 그러면은 데미지가 바로 들어갔기 때문에 공격 찬스가 저한테 다시 넘어옵니다. 그러면 그때는 준비했던 자신의 콤비네이션을 가지고 공격을 이어 몰아붙여 주시면은 주도권을 가지고 올 수가 있습니다.
빨리 저러다가 수준 가서.
그렇지, 손이 있어야지 링 위에 올라가셔서 그 자기가 준비한 콤비네이션을 자주 써야지 어퍼컷 실력이 많이 늡니다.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어퍼컷을 정말 다양하게 쓰는데요. 어퍼컷 자체를 feinting을 주면서 때릴 때가 있고요. 아니면은 보통은 upper body로 시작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body보다는, 그러니까 upper body로 시작하는 것보다는 body upper로 올라갑니다. 툭, 툭, 툭. 저는 이게 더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더블로 올라가는 것도 좋지만은 저는 툭, 툭, 툭 이게 더 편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자신만의 어퍼컷 콤비네이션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훅으로 상대방 가드를 한번 털어주고요. 그러면 흔들리잖아요. 그럼 그때 명치로 body를 줍니다. 이렇게. 이 body 말고요. 명치 body 중앙에 찌르는 거. 그러면 상대방이 훅으로 제가 훅을 때렸으니까 카바가 한번 퉁 튕기겠죠. 근데 갑자기 명치 body가 들어와요. 그럼 상대방이 놀라서 이렇게 탁 숙인단 말이에요. 명치를 안 맞아야 되니까 카바를 이렇게 하겠죠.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안면이 조금 뚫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V자 모양으로 카바를 모았기 때문에. 그럼 그때 곧장 올라가야 돼요. 여기서 아까 말했듯이 이렇게 퍼서 올리면 절대 어퍼컷이 안 들어갑니다. 곧장. 그러면은 툭 툭 이렇게 맞는단 말이에요. 고개가 들렸죠? 그럼 한참 놀라가지고 손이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손이 이렇게 올라가면은 어떻게 되죠? 여기가 비어있죠? 툭 툭 툭 빵. 툭 툭 빵. 여기서 포인트는 카바, 배, 어퍼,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카바 잘 하시고요. 빵. 여기서 이렇게 때려도 되는데 손목에 부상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둘러서 치는 게, 그래서 저는 무릎으로 body 높낮이를 조절을 하거든요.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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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이렇게 때립니다. 자기가 손목이 괜찮다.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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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이렇게 때려줘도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자주 쓰는 어퍼컷 콤비네이션이었고요. 순간적으로 나올 수 있게끔 섀도우를 머릿속에서 아, 이럴 때 어퍼 캔슬 타이밍 딱딱 연습하시면은 금방 어퍼컷이 늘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조금 더 이제 질문이 제 영상에 다 제가 노하우를 다 담아드리진 못했지만은 더 궁금하시거나 더 필요한 자료가 있으신 생각이 드시면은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제가 글을 적던지 아니면은 새로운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제가 겪어온 과정을 중요한 부분만 다 서술했기 때문에 이것만 하셔도 충분히 어퍼컷을 잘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